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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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가자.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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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어서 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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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네.
일 번 부대,
네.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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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받아라. 가자. 어서 어서. 가자. 받아라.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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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자.
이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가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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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받아라. 네, 어서 어서. 받아라. 네, 받아라. 받아라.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받아라. 네, 가자, 가자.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가자. 받아라. 받아라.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네, 어서 어서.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받아라. 네.
일 번 부대,
받아라. 받아라. 네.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받아라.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받아라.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받아라. 가자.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받아라. 어서 어서. 네. 가자. 가자. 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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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어서 어서. 받아라. 네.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받아라. 어서 어서. 받아라. 받아라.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가자. 네. 가자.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받아라. 어서 어서. 받아라. 받아라. 어서 어서. 네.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네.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받아라. 가자. 어서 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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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네. 네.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네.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네.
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먹었으니 이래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집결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가자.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알겠습니다요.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밥 먹고 하죠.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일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집결지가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서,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모두 집결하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백제의
새참은 언제 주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서 어서. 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네.
뭘 드실라우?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네. 가자 가자. 네. 어서 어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네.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가자.
연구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일해야죠.
네. 어서 어서. 네. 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빨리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네. 어서 어서.
막고해가 여기 있다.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옥락은 자가 여기 있다. 어디로 갈까요?
주의를 경계하라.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가자. 어디로 갈까요? 가자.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지을 수 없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값은 합니다.
잠시 방심했을 뿐이다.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